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해방일지 다시 돌아왔습니다. 대선 토론 재밌게 보셨습니까? Money comes when you smile. 미국도 별 수 없어, 그죠? 참 내용 없는 그런 쓰잘데없는 건 전파 낭비랑 같죠. 뭐 내가 뭐 사실 누구를 뭐 알죠? 아마 해리스의 약간한 그 승리로 보여지고, 그걸 하려고 한 거 아니고, 어쨌든 최근에 웃음이 없었던 여러분께 웃통행남, 웃음을 통해서 행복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질적으로 이제 노동소득을 해방해보자, 그죠? 그리고 그래서 김장독 매매법에 의해서 김장독 상승장에서는 이렇게 수량을 모으고, 얼음골 buy the dip buy dip 수량을 모으고, 그래서 특이점이 지나면, 특이점이라는 게 나스닥 만에 역사적 최고점 나왔죠? 나스닥. 그 다음에 나스닥 만에 3% 나왔죠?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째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반량을 매도해서 현금을 확보하자. 현금을 확보해서 뭐하게? 떡 사 먹으면 안 되죠? 월세 노래를 보내놨자. 그런 중이에요. 근데 그러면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플랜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장기 투자하는 건 장기 투자해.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주린이냐 나 주린이냐 잘 모르면 그냥 QQQ는 SPY를 해야지. 좀 간땡이 나오면 이렇게 하고, 처음부터 뭐 김태희를 사귀기는 좀 어렵잖아. 여자 손 한번 안 잡아보고 막 손 잡으면 벌벌벌 떨리고 그러면 심장마비 올 수 있잖아. 그럼 일단 오나미 손이나 잡아야죠. 오나미 손에 잡아보고, 그 다음 단계 뭐 있어? 하여튼 뭐 이렇게 해서, 그죠? 너무 킹카를 한꺼번에 하나 하면 되나? 그죠? 김태희가 뭐 아무나 허락하겠습니까? 그 오나미부터 시작해. 그래도 여자잖아. 그 분내도 나고 비슷해. 어차피 향기는 긴 머리에 생머리요. 얼굴이 중요하겠습니까? 마음이지. 그래가지고 이제 모아가고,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심하게 묻었다가 골로 갔죠. 집안 다 팔아먹었죠. 이게 뭐 엄청 공들였는데 결국은 맛있는 거 사주고 차도 사주고 뭐 온갖 것 다 해주고 뭐 백도 사주는데 결국은 결실이 없죠. 결국은 딴 남자 B 만나 가더라고. 나만 그냥 개 거지 됐죠, 여기서. 자, 그리고 이제 배당주, 이것들은 배당주들이 그죠? 카니, 미스티 이렇게 예비군으로 편성한, 정규군은 내가 지금 메인이 메인. 정규군. 그 예비군은 예를 들어서 예비 전력이잖아. 그러니까 얘들이 월 배당으로 한 달에 한 1,000만 원씩만 때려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정규군도 먹을 수 있고, 어쨌든 내가 노동 해방을 뗄 수 있는 거 아니야. 한국에서 월 1,000만 원, 미국에 월 10,000원, 10,000불.
그럴 중이야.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께서 한 달에 500만원 정도, 그 다음에 내년에 1000만원. 굉장히 좋은 그 목표죠. 저도 아마 한 달에 한 2000불 정도 지금 군량미. 그러니까 노동을 치지 않아도 저절로 들어오는 월세를 놓고니까 군량미가 들어와. 2000불씩. 그걸로 겨우는 먹고 살죠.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한 건 없잖아. 테슬라에 3년 담가놨는데 마이너스 27만 불이야. 멍청한 짓을 했죠. 그 진작에 김장택 매방법을 알았어야 하는데 동생경사 하면 됩니다 이래가지고 잘못 따라가서 그냥 인생 조질 뻔했어. 겨우 나왔어. 이제 비트코인 팔고 있더라고. 그리고 단타 특공대 특히 이거 조심해야 돼. 아니 근데 특공대를 1000명씩이나 보내면 어떡해. 이건 전면전이지. 이 정도면 러시아도 칠 수 있지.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특히 이런 변동성이 심한 거는 잘못 들어갔다 못 나온다. First in first out인데 너무 많은 병력을 들어가면 못 나오잖아. 조심해야 됩니다. 짧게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내일 떡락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5분 대기조는 애들 지금 저기 뭐야 침상에 완전 군장해가지고 대기시켜야 돼. 내일 떡락하면은 단타 특공대 출발해야 되니까. 근데 지금 단타 특공대 아파치 헬기 다 나가고 없는데, 그러면은 뭐 아파치 헬기 없으면은 뭐야, 미국 요즘 불이 많이 나가지고 소방 헬기라도 일단 대기시켜. 소방 <laughs> 급한 대로 아파치 헬기는 못하고 소방 헬기라도 타고 와서 그 예비군 중에 똘똘한 애잖아. 지금 707 뭐 단타 게릴라 특공대 지금 다 투입된 거 아니야? 그 적당히 남겨놔야죠. 그래서 예비군 중에 똘똘한 애들 다 투입시키든지 소방 헬기 태워가지고, 이게 딱 사고 나기 좋은데. 하여튼 내일 떡락을 조심하자. 즉 우리는 단타 특공대를 투입할 준비를 시키자. 그리고 존꼬상 그 입을 다물라. 이게 또 존꼬상이라고 Bank of Japan 이게 또 떠들고 나오네. 우에노인가? 걔가 조용하니까 다른 이게 막 국회의원인가 봐. 그 뭐 Bank of Japan의 그 policy maker를 담당하는 그쪽인가 봐. 은행 담당 국회의원인가 봐. 존꼬상이 또 입을 털었어. 그걸 로이터에서 받았어. 그게 문제지. 그리고 단타 특공대 생존 보고 TSLL하고 SOXL. 아마 쏙사를 갖다가 들어가서 아직까지 생존 못하고 거기다가 그걸 또 구조조를 더 보내서 물타기 했죠. 근데 걔까지 좀 잡혀서 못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익절하고 나와야죠. 특공대를 한쪽에 너무 많이 보내면 그렇지. 그 TSLL 내가 헛김에 이거 했죠, 그죠? 그러니까 폭락하길래 단타 특공대를 먹고 빠지려고. 그래서 생존 보고 하려고. 결과 좋아요. 그 TSLL은 내가 9불 9에 들어갔거든. 그 지금 10불 55잖아. 그러니까 6% 수익이야. 지금 없는 돈에 지금 나눠서 하는 거야. 특공대. 이 지역에 지금 200불 써놨죠. 그리고 쏙살도 27불이 들어가는데 28불이잖아요. 그것도 지금 뭐 4% 수익 났죠. 그 단타 특공대만 해도 벌써 250불 정도, 600, 한 300불 정도 벌어오네. 그리고 배당으로 또 한 1000불 벌어오고. 이걸 팔라다가 테슬라는 실질 이거는 오래 가져가도 돼. 정기금을 사면 돼. 단타 특공대 해도 되지만 앞으로 올라갈 거잖아. 그렇습니다. 결과가 좋다. 그리고 운명의 이번 주잖아요. 근데 오라클 실적이 잘 나왔잖아. 이미 대박 났지. 근데 다른 데 크게 영향을 못 미치는 것 같더라고. 다른 뭐 이렇게 IT 기업은 혜택을 못 받고 기껏해야 테슬라하고 Nvidia 정도. 그리고 9월 10일 날 대선 토론이 있었죠. 그러니까 아마 해리스가 승리하는 쪽으로 가는 것 같아. 트럼프보다는. 거의 뭐 큰 변동은 없는데 갑자기 보니까 비트코인이 이거 오늘 그 상승물 다 반납하던데 아마 트럼프가 이기면 비트코인이 좀 수혜를 본다고 생각한다 봐. 그러니까 오늘이 9일이지. 이렇게 해서 갑자기 떡상해서 58,000에 저항을 맞고 때리 내려왔거든. 여기 있다가 내일 올라가면 좋은데 바로 토론 끝나자마자 바로 굴러가는 거야. 그러니까 트럼프가 잘 못했다는 거지. 뭐 당선, 지급되면 당선 되고 안 온 걸 떠나서 약간 거기서 해리스 쪽으로 기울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떨어졌다. 비트코인. 그리고 존꼬상이도 입을 털었다. 그죠? 안오 이러면서 우리 이자에 그 금리 좀 올려야 되는데, 그러면은 내일은 수요일이잖아. 그럼 존꼬상, 내일 화요일이나, 존꼬상과 CPI 대결이야. CPI 제가 얘기했죠. 이거 터무니없게 그렇게 잡아서 2.6이 될 거라고 지금 잡았어. 될 수도 있겠죠. 얘들이 뭔가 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동시에 이게 다 올렸죠. 그러니까 존꼬상 입이 좀 그 센지 CPI가 더 센지 따라서 아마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단타 특공대를 투입시킬지 몰라. 근데 여러분, 여기 우리가 많이 집어하면 안 되는 이유가 어쨌든 하락장이야. 그렇잖아요. 1년치를 봐도. 여기서 지금 반등하는 척 하지만은 골로 갔죠. 그러면서 다시 올라왔잖아. 왠지 잘 모르겠어. 아마 CPI가 잘 나온다는 거겠지. 근데 여기서 이제 트럼프의 그 뭐 조금 그 이상이 좀 생기고 비트코인이 내려가면서 존꼬상이 틀어주면서, 원래 Bank of Japan은 한 달에 한 번 와야 되거든. 월초에 꼭 오거든. 월초에. 엔캐리 하면서. 근데 이 여자는 또 나왔어. 갑자기. 자, 이쯤 되면 궁금하죠. 아, 이게 뭐 이리 쭉 올랐어. 그러니까 뭐 오를 때 되면 모르고 내릴 때 내리는 거죠. 우리 포지션이 변화가 없어. 그러니까 나의 원칙에 변화가 없어. 그냥 시장이 오른가 내린가 내 원칙대로 하면 되는 거지. 그죠? 크게 관심 없어요. 그럼 실적 발표나고. 그 존꼬상이 누구냐 그러면 이 로이터에서 어떤 기사를 10몇 분 전에, 제가 천 달밖에 안 되지만 이 드리는 정보는 상당히 고급스러울 수 있어요. 로이터에서 슬쩍 이런 기사를 기습적으로 조금 전에 낸 거야. BOJ policymakers signals the readiness to raise rate if inflation on track. 인플레이션의 트랙이 올라가면 우리가 그 금리 인상할지도 몰라. 금리 인상을 할 준비가 하고 있는데 이러면서 시그널 줬다는 거야. 그러면서 그러면 그 사람 우에단가? 했더니 아니야 다를까 여기서 Bank of Japan will continue to raise interest rate if inflation move in the line with the forecast. 그러니까 전망대로 인플레이션 올라간다면 policymaker 준코 나가가와, 준코 나가가와, 나가가와, 네가 가와, 가와 내가 가와, 나가가와. 자기가 가져오겠대. 준코상이야. 근데 시그널 줬다는 거죠. Last month market rout. 지난달에 그 마켓, 지난달은 8월 5일 그때를 얘기하겠죠. 엔캐리 때문에 박살났죠. Rout has not derailed the bank's plan. 이 bank의 계획을 derail, 탈선하는 거지. 기차가 가다가 이렇게 길을 벗어나는 거죠. 길을 벗어나지 않았다. 아직까지 우리는 금리 인상의 꿈을 꾸고 있다는 거야. To hike borrowing cost steadily. 점점점 borrowing cost를 올리겠다는 계획은 탈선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게 바로 돈을 빌리는데 돈이, 그러니까 비용이 더 많이 든다는 거지. 금리를 인상을 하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제로 금리를 돈을 빌려서 미국에 있는 투자를 하는 사람은 곤란하다 이거지. 그랬던 사람은 야, 이제 돈 갚아야 되니까 엔캐리 청산이네 뭐 이러면서 엔캐리. 그러면 여기에서 이게 포지션을 정리해서 다시 갚아줘야 되는 거야. 저기 Bank of Japan에. 지금은 제로 금리로 와서 여기 우리도 5% 먹잖아. 저기 yield max만 해도 5% 먹잖아. 그런 게 이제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거야. 그게 바로 8월 5일이었죠. 여기. 그죠? ISM 제조지수가 떡락하면서 우에다 그 일재팬 그 총리가, 총리란다. 은행장이, Bank of 은행장이 야, 우리 인상해야 돼. 이렇게. 그리고 9월 5일날 또 한번 틀었죠. 아무리 생각해도 인상해야 되는데 아니면 말고 또 이랬죠. 그죠? 그런데 벌써 얘가 로이터에서 이번에 준코상을 내세워서 이렇게. 그럼 준코가 누구냐? 준코상. 그래서 가만 안 있죠. 이렇게 생겼어. 눈이 참 이게 좀 뭔가 좀 그래 이게. 이게 뭐 흐린 눈의 광인인가 이게? 마음에 안 들어. 준코상. 그런데 얘들이 하는 게 그냥 레파토리야. 뭐 다를 것도 없어. 준코상. 이렇게 생겼어.
그런데 보면은 이 준코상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준코, 니가 가와, 아니 내가 가와. 여기 보면은 사진이 있지. 이 사람이 이 사람이죠. 이 사람은 다른 준코야. 나가가와, 나가가와 이렇게 달라. 10년 전이야? 동명이인인가? 이 사람 괜찮은데. 이거 하여튼 눈이 좀 그러잖아. 이 사진을 봐요. 그 밑에 봐. 이 월스트리트저널이잖아. 월스트리트저널이 좌표를 찍고 얘들이 무슨 얘기를 하나 가만히 그냥 follow 하는가 봐. 스파이 하나 박아놨고. 월스트리트저널이죠. 아니 얘가 한 구석에서 준코상이 그 몇 마디 행글을 가지고 그걸 이렇게 다루나? 결국은 그래서 골로 보내보겠다. 월스트리트저널하고 블룸버그하고 로이터에서 하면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걸 왜 보여주냐면은 이 사람이 얘기한 게 뭐 Japan Bank of Japan News Border Excel seeing 그 price가 올라가고 있고 뭐야 Japan inflation creeping 인플레이션 올라가고 있는데 하면서 이 사람이 그때 새로 생겼을 때 언급한 거야. 언제야? 1921년도야. 지금부터 3년 전에도 이 사람은 똑같은 소리 한 거야. 아니 그놈의 인플레이션은 안 올라가서 3년 동안 미국 일본이 좀 그렇대. 3년 전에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이 사람들은 매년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야. 그죠? 그런 사람이다. 그게 바로 준코 나가가와야. 나가 가져보겠다는 거지. 그럼 어쨌든 똑같은 그 반복되는 소리야. 뭐 동네 옆 동네 그러니까 옆집에 개 짖는 소리와 비슷하지. 근데 이것 때문에 골로 보낼 수도 있다. 지금은 이제 봐서는 비트코인이 등락하면서 트럼프의 뭐 이렇게 사면서 그 다음에 CPI죠. 제가 CPI 잠깐 언급을 드렸지만은 CPI가 기대치를 과도하게 높였어. 지금 2.9였는데 2.6이잖아. 그러면 2.6을 기대치를 했는데 그걸 벗어나면은 그 바람에 이제 골로 보낼 수 있겠지. 골로 보내고 그러면은 못 이긴 척 금리 인하를 단행하겠지. 한 50 정도. 시가 심하게 보내면 50, 25 해야지. 심하게 보내면 50 그저 할 그 빌미를 가져갈라나? 근데 지금 분위기상으로 내가 보기에는 지금 올라가려는 분위기를 만들었어. 근데 아마 이 대선 토론이 약간 해리스한테 유리한 게 어떻게 생각할지 잘 모르겠고. 근데 오라클의 실적이 잘 나왔잖아. 그죠? 근데 이걸로 한 번 더 이제 밟아주려고 그러는데 준코상이 말빨이 먹힐지 안 말지 모르겠어. 어쨌든 단타 특공대. 뭐 지금은 저 같은 경우 생존 보고 한 거죠. TSLL 지금 수익이 생겼어. 팔 수도 있고 안 팔 수도 있고 SOXL도 지금 수익권에 들어왔어. 그러니까 무사히 생존해서 다시 불러드릴까 어떨까 생각 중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장들은 depress 돼 있고 앞으로 올라도 이상하지 않거든. 여기서 지금 이렇게 나스닥이 이렇게 해서 쉽게 그냥 골로 보낼 것 같지는 않아. 그리고 금리 인하를 하면 거기에 대한 이제 좋은 소식이 되겠죠. 근데 인위적으로 CPI를 안 좋게 해서 금리 인하를 하는 그 이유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 지금 뭐야, F 봐, 지금. 다 안 좋게 되죠, 지금. 비트코인도 아까 같은데, 아이씨, 비트코인. BITX 떨어지고, 안 좋잖아. 봐봐. 비트코인, 이거. 갑자기 지금 급락세로 돌아서고 있죠. 아마 트럼프가 그 비트코인 그 수혜주였나봐. 그죠? 분위기 좋다가 결국은 아까 어디였지? 여기 있네. 58,000을 저항으로 해서 내려왔는데 지금 트럼프가 테리사인데 대선 토론에서 딱 밀린다 생각하니까 야, 씨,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결국은 그때 떡상할 거를 생각하고 산 사람들이 아이씨 던져. 결국은 트럼프하고 같이 비트코인도 맛이 간다. 골로 간다. 왜 지금 내려가겠어요? 이제 소문이 퍼지거든. 한국에 지금 몇 시야? 자고 있나? <laughs> 9시잖아. 아, 이제 점심시간이잖아. 점심 먹고 이제 야, 이거 어떻게 되냐. 비트코인 떡상하는 게 하는데 야, 이건 뭐야 하면서 그냥 골로 가는 거지. 그래서 밥 먹다가 입에서 밥을 튀기면서 야 빨리 팔아 이러면서 급하게 지금 지갑에 일렉트릭 지갑에 가서 때려 팔고 있네. 어느 정도 내려가겠어요, 그죠? 근데 뭐 어느 정도 내려가겠지. 근데 여기서 단타 특공대를 보내겠다고? 이미 저는 심하게 물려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시 주제로 가면 내일 떡락을 조심하자. 왜냐하면 존꼬상이 입을 털었다 벌써. 그것을 로이터에서 받았다. 그래서 앵캐리가 어떻게 좋다고 하면서 그런데 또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많이 안 좋아졌다 하면서 비트코인을 떡락해. 거기다가 CPI 그죠? 그 잘 놀 리가 있나? 근데 예상을 2.6%를 했다. 힘들 것이다. 그럼으로써 바로 골로 가면은 단타 특공대를 다시 투입시켜야 된다. 만약 오늘 제가 익절 안 했으면은 약간 좀 그렇겠죠. 근데 저는 현금의 비중이 있기 때문에 굳이 지금 익절할 이유가 없어. 얼마 벌었다고. 그냥 버텨볼랍니다. 그리고 우리 다른 또 우리 단타 특공대에서 가신 분 건툴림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비중을 주지 말아요. 그리고 성급하게 지원 병력을 보내지 마. 성급하게 지원 병력을 보내면 걔들까지 같이 지금 포로가 돼가지고 못 온다니까. 그리고 아파치 헬기도 있어야 되잖아. 전쟁을 여기도 하고 저기도 여기도 하면은 어떻게 아파치 헬기를 다 구입해, 그거를. 비싼 건데. 잘못하다 블랙호크 다운 있잖아요. 컬러. 어쨌든 항상 여러분들은 지금 하락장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돼. 어느 게 뭔가 잘못되면 골로 확 보낼 거야. 근데 지금 대선이 11월이니까 지금 현재 집권당이 해리스, 저기 그 아줌마 카멜라니까 쉽게 보내진 않겠지. 보내더라도 끌어올리겠지. 재선을 해야 되니까. 정말 이상하지 않으면은 그 정권이 재선돼. 트럼프는 상당히 특별한 경우고, 역사적으로 봐도 4년 하고 4년을 안 한 경우가 드물어. 4년 하고 잘린 애들은 뭔가 <laughs> 문제가 있는 애들이야. 어쨌든 그러니까 트럼프 자신도 믿기 힘들지. 자기는 자기가 굉장히 인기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알겠습니다, 여러분. 내일은 떡락을 조심하시고 5분 대기조를 좀 대기시키시고, 근데 특공대를 너무나 많이 보낸 사람은 좀 자제하시고, 빨리 그 빨랫줄에 있는 옷을 갈아입고 현지화해서 살아남아야 될 거 아니야. 왜냐면 장기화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생전 다 살아 돌아올 거라 생각해. 우리 같이 저 팔로우, 하고 있으면 제가 지켜보고 있으니까 응원해 드릴게요. 그리고 그 또 월세 500만 원 하는 그 목표를 두신 분 내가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나도 좀 같이 하고 있으니까. 오늘 전 소를 끌고 존꼬상을 조심합시다 우리. 이상입니다. 오늘의 해방일지 끝.